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공기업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통계가 나왔어요. 사기업 공기업 약간 50대 50이라고 합니다. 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모셔봤습니다. 취업 크리에이터입니다. 공기업 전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 짠그래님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크리에이터 짠그레라고 하고요. 제 콘텐츠는 공기업을 제가 합격하면서 그런 얻었던 노하우들과 앞으로는 이제 20대 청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좀 브이로그라든지 이런 좀 강연 콘텐츠 그런 것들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공기업에 재직 중이시고요.
네, 네.
어떤 회사에 다니신지 그리고 어떤 직무를 하는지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면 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장형 공기업이라고 하죠. 시장형 공기업 중에 한 곳에 재직하고 있고요. 직무 같은 경우에는 사무직으로 입사를 해서 현재는 대외 업무도 많이 맡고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업무를 좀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공기업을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공기업을 갈 것인가 사기업을 갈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해요.
네네.
준비 루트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요.
네네.
일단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기업의 팩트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공기업 하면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들이 일단 워라밸 때문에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그 워라밸 많이 지켜지나요?
워라밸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봤을 때 사실 공기업도 되게 다양한 공기업이 있고 이제 부서 by 부서도 있고 그런 측면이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평균적으로는 사기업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낮긴 낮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평균적으로는 근데 그렇다는 얘기고 이제 뭐 하한선이 있고 상한선이 있으면 되게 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기 때문에 막 워라밸만을 쫓아서 공기업이 온다는 거는 사실 좀 많이 잘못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짠그레님 기준으로 나는 한 달에 야근을 어느 정도 한다?
네. 전 한 번도 안 합니다. 네, 네, 네.
진짜요? 그럼 부서장님께서 막 눈치 주고 그런 건 없나 보네요, 전혀.
제가 제 일을 다 하게 되면 사실 야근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제가 맡은 태스크를 충분히 이제 수행을 하기 때문에 굳이 뭐 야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네.
네.
어우, 좋습니다.
<laughs>
우리 공기업을 지원하신 친구들이 공무원과 공기업 고민을 많이 하다가 공무원보다는 공기업이 급여가 조금 높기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아요.
네. 네.
실제 공무원 급여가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업에서도 좀 편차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좀 낮게는 이제 한 뭐 9급 공무원, 뭐 7급 공무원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9급 공무원이랑 비슷한 곳도 있고 높은 곳은 또 7급 공무원보다도 또 더 높은 기업도 있어서 보통은 초봉 기준으로 보면 3천만 원 초반에서 많게는 한 4천만 원 후반대까지 좀 편차가 큰 편이라 가지고요. 이제 만약에 그런 연봉을 보고 공기업을 가실 거면 이제 저같이 시장형 공기업이라든지 이런 쪽이 확실히 그 같은 업계의 연봉을 좀 이제 준용하다 보니까 연봉이 좀 높은 측면이 있습니다.
오.
네.
근데 우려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보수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수적이라는 게 저는 그런 측면인 것 같아요. 이제 뭐 회사 자체가 보수적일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저희가 공기업이든 사기업이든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확실히 아직 많이 남아 있으신 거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뭐 공기업이라서 보수적이라기보다는 그렇게 나이대가 많은 분들이 확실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인 측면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네.
물론 뭐 사기업보다 조금 다소 보수적일 수 있겠지만 그것조차도 이제 부서마다 다르고 기업마다 다르고요. 그리고 공기업 중에서도 되게 좀 앞서 나가는 공기업들은 오히려 재택근무라든지 그런 뭐 유연근무제 이런 것들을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사기업보다 무조건 보수적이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공기업은 반바지 입고 가도 돼요? 남자가?
저는 될 것 같은데요. 보통은 안 입고 가죠. 저는 이제 <laughs> 네, 제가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지금 워라밸도 그렇고 이제 보수적이냐 아니냐도 이제 사실 조금 저는 질문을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게 결국에는 저희가 어떤 그 기업의 상황이 있으면 저희가 반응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게 뭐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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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이제 젊은 층들이. 그럴 때 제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그게 보수적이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보수적인 이미지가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좀 민감하게 반응하면은 더 보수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공기업이지만 점프수트 입고 출근을 한 적도 있거든요. 물론 뭐라고 하세요.
네.
근데 저는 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업무하는데 옷이 중요하냐 이렇게 반응을 하고 저는 넘기는 편이라서 자유롭게 지내는 편이에요. 네.
그럼 일반적으로 그러면 이제 면접 때 좀 더 나올 이야기이긴 한데 조금 보수적으로 답변을 하거나 보수적으로 준비를 해가는 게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그거는 제가 이제 자유롭게 지내는 거는 제가 여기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측면인 거고 당연히 준비할 때는 다소 좀 보수적으로 준비하는 게 평균적으로는 좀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케바케인데 평균적으로 그럼 딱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케바케죠, 사실 그것도.
네.
네.
자, 그리고 또 걱정하는 것 중에 순환근무, 지방근무거든요.
음,
나는 분명히 서울 지역에서 <laughs> 이제 지원해서 들어갔는데 이제 저 멀리 배치도 받고 또 3년 근무하다 보고 딴 데 가기도 하고 이런 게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네네.
가능성이 실제 많이 있나요?
사실 서울에서만 아니면 수도권에서만 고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공기업이 이제 공공기관 전체가 330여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제가 봤을 때 30개 정도도 안 된단 말이에요. 수도권에 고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것이. 그러면은 90% 그쵸?
그럼 10%밖에 안 되네.
네.
10%만 서울에서만 근무할 수 있는 거네요, 사실.
10%도 제가 되게 많이 쳐준 거고요.
아, 많이 쳐준 거고.
거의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그럼 경기 정도까지 하면 대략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경기까지 합쳐서 제가 10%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략을 잘 짜셔야 되는 게 본인이 수도권에만 근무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수도권에 근무할 수 있는 공기업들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요. 나머지 90%의 공기업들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지방에 본사가 있고 순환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순환근무가 싫다고 하시면은 솔직히 공기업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음, 음. 짱그램님도 그럼 한번 옮긴 적이 있으세요?
아직까지는 제가 좀 연차가 적어서 옮긴 적은 없는데, 뭐 이제 그것도 기업에 따라서 순환 주기가 다르고요.
네네. 네네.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경기도 안에서만 순환하는 이제 권역 순환이 있을 수 있고, 이제 아예 그냥 뭐 다른 도에서 뭐 경상도에서 뭐 경기도로 옮긴다든지 이런 식의 근무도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기업마다 다 다르고 이제 상황마다 좀 다르다 볼 수 있겠죠.
네네. 음,
네.
하지만 감안은 해야 되는 요소긴 하네요.
무조건 저는 공기업에서 사실 그 퇴사를 하거나 좀 단점으로 꼽히는 것 중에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짱그레님은 솔직히 바로 들어가시자마자 그걸 극복하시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이겨내셨어요?
사실 이겨내지 못했어요.
아, 그래요?
이게 사실 이겨낼 수가 없는 부분인 게 사실 이제 지역적인 부분은 제가 뭐 노력을 한다고 해서 어떤 새로운 거를 만든다고 해서 그 극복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네네.
적응을 한다고 봐야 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반에 이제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이 제가 할 수 있는 확실한 취미를 만들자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 채널도 이제 운영을 시작했고, 영상도 이제 좀 작품 영상 같은 것도 좀 배우고 있고요.
음, 음, 오.
그런 식으로 이제 취미를 만들어 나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만약에 그런 취미를 만들지 못하고 좀 적응을 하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어려움을 주변에서도 겪고 계세요. 네.
직무마다 이제 필요한 역량들이 조금 다를 것 같은데 공기업은 그게 되게 힘들어요.
네. 네네.
왜냐면 직무 순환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직무도 시작할 때 딱 집어서 들어가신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직무 역량을 어떻게 어필하는 게 좀 좋을까요?
뭐, 이거는 되게 좀 사람마다 다르고 되게 어려운 질문이지만, 보통은 이제 사기업을 준비하실 때는 사실 직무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그쵸, 예.
근데 공기업도 사실 직무가 중요하긴 해요. 다만 말씀하신 대로 순환 직무이기 때문에 내가 다양한 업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좀 이제 멀티플레이어로서의 능력을 좀 많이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공기업에서. 우리는 멀티플레이어도 필요하고 스페셜리스트도 필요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직무를 이제 랜덤으로 왔지만 어떻게 제가 사기업에서 준비하던 직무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직무 적합성이 있긴 한데 보통은 그런 게 고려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이때까지 준비한 직무가 아닌데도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적응력이라든지 그런 좀 적극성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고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직무가 너무 다양하고 계속 모두가 순환하다 보니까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네네.
누가 이렇게 뭐 며칠 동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찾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뭐 보통 이제 공기업에 오면 되게 좀 수동적이고 이럴 것 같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그렇게 업무를 하면 굉장히 힘들고요. 초반에 새로운 업무를 맡았을 때는 자기가 어느 정도 좀 치고 나가는 그런 좀 과감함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급여가 또 어느 정도 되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인센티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좀 너무 많이 다양하고요.
네. 네네.
이거는 진짜 330개 기업이 다 달라가지고 어떻게 저도 잘 몰라가지고 사실 주는 대로 봤거든요, 저는.
네네.
그런데 이제 뭐 간단하게 보자면 이제 보통 잡알리오라고 저희가 공시 사이트가 있잖아요.
<laughs> 네네.
거기 보시면은 이제 뭐 기본급이라든지 고정수당, 그다음에 뭐 성과급 이런 식으로 크게 세 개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급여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잡알리오에 공시되어 있는 거 사실 거의 그대로 봤거든요.
네네. 아, 그대로 받아요?
저는 깜짝 놀랐던 게 거의 오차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되게 내심 기대를 했는데, 뭐 조금은 더 주겠지 했는데 정말 거의 비슷하게 받아서 거의 그대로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이제 더 주겠지, 이렇게. <laughs> 어.
공시된 그대로. 네.
음. 그 또 공기업하면은 친구들이 약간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직이 힘들다 라는 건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공기업에서 공기업으로 가는 거는 좀 저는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왜냐하면 이제 다양한 직무를 해봤던 경험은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공기업은 다양한 직무를 하는데 공기업에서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봤으면 이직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공기업에서 사기업으로 갈 수 있냐 이건데, 사실 이거는 일단 거의 케이스가 없고요.
네. 그쵸, 없죠.
거의 뭐 공기업 사기업 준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사기업에서 공기업이 많지.
그렇죠. 훨씬 많죠. 거의 뭐 한 95%는 그렇게 진행을 하시니까.
<laughs>
그래서 공기업에서 사기업으로 가는 경우에는 좀 어려운 점이, 당신이 이제 한 직무에 대해서 이제 좀 스페셜리스트를 이제 사기업에서는 원하는데 이제 그런 좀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럼 그 부분은 사실 솔직히 우리 취업준비생들이 우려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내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은 니즈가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지 않으세요?
저는 사실 이거는 뭐 두 가지로 답변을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 답변은 당연히 전문성을 살리기는 어려워요, 공기업에서.
네네.
이게 내가 이 업무를 딱 적응하고 이제 좀 마스터했다고 느꼈을 때 바꿔버리고 이러니까. 근데 사실 저는 이게 좀 장점일 수도 있는 게, 한 업무를 하다 보면 어떤 매너리즘이 생기잖아요.
음. 예, 예, 맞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refreshing 측면에서는 순환이 저는 좋다고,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제가 이제 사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는 과연 사기업에 가더라도 전문성이라는 것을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거든요.
음, 음,
공기업이라서 전문성을 키우지 못하고 사기업이라서 전문성을 키운다는 거는 저는 좀 말이 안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전문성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소 6개월에서 한 2년 사이에 본인이 대체될 수 있냐 없냐, 저는 이거를 판단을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사기업에 계신 대부분의 분들도 뭐 한 1년 정도 교육을 하고 다른 사람이 투입됐을 때 크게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음,
저는 그런 경우에는 그게 과연 진정한 전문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음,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서 뭐 퇴근을 하고 다른 것을 배운다든지 회사 업무랑 관련돼 있는 거를 또 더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그런 시간이 필요한 거지, 조직에서 전문성을 만들어 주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조직은 오더를 내리는 곳이지 여러분들을 키워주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 좋습니다.
네.
저도 또 다른 깨달음을 또 얻은 것 같습니다.
네.
그 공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좀 있나요?
네.
사실 인재상 보면 다 비슷하거든요.
네네. 네, 사실, 예.
<laughs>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거.
네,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인재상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측면을 해석할 수 있지만 사기업에서는 좀 인재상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인적성 검사를 쳐도 뭐 인성에서 예를 들어서 뭐 현대자동차는 뭐 이런 인재상이니까 내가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사실 공기업에서는 그게 좀 많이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좀 인재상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게 과연 이제 면접관들이 들어오셨을 때 그분들은 과연 그런 인재상을 잘 숙지를 하고 오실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의 공기업 면접을 저희가 좀 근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외부 면접관이 절반 정도 들어오고, 네, 그다음에 내부 면접관이 들어오는데, 내부 면접관이 막 저희가 면접관으로 양성을 해서 막 이렇게 만들어 온 면접관이 아니라 사실 그때그때 좀 이렇게 차출을 하는 편이잖아요.
반, 반, 예. 맞아요. 예.
그렇다면 그분들의 인재상도 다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많이 시키시는 부장님도 있고 되게 다양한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원하는 인재상이 다 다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인재상으로 준비를 하기에는 되게 선호되지 않을 것 같은 좀 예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공정에 관한 인재상 이런 거는 근데 사실 당연한 거잖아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인재상 위주로 가지 말고 좀 나의 솔직한 모습, 나의 장점이 뭔지에 대해서 오히려 더 어필을 하는 게 맞지, 회사에 맞춰서, 회사 인재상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지원을 하는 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공기업 하면은 이제 좋은 복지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실제 주어진 복지들을 잘 사용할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서 남성 육아휴직이나 이런 게 충분히 있을 건데 잘 활용할 수 있는 편인가요?
네. 네네. 확실하게 그런 부분은 낫다고 볼 수가 있는 게, 육아휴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좀 놀랐던 게, 회사에서 육아휴직을 쓰는데 예를 들어서 약간 그런 인식 있잖아요.
네.
육아휴직 쓰면 막 내 일이 많아지고 뭐 약간 뭐 책상을 뺀다 만다 하는 데인데 전혀 아니고 그냥 정말 당연한 거예요.
네네네. 뺀다. 예. 돌아올 자리가 없다. 뭐 이런 거. 음,
그 부분은 진짜 저는 칭찬을 하고 싶은 게, 제가 사택에 사는데 이렇게 퇴근하고 자녀를 키우시는 이제 선배들 있잖아요. 여자 선배님들. 그런 분들을 보면 정말 존경하거든요. 왜냐면은 일을 하고 다시 가서 육아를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저는 확실히 육아휴직은 정말 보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 부분이 너무 잘 보장이 돼 있는 걸 보고서는 아, 이거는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정말 공공기관 전반적으로 그런 문화는 잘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좋네요.
국가적으로 이제 지시를 하고 내려온 상황에 대해서 사실 공기업은 이행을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잘 이제 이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장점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52시간 이런 건 무조건 지키고.
52시간까지 근무를 해본 적이 없죠. 저는 40시간을 지키기 때문에.
아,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이것도 케바케예요. 회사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요. 지금 계시는 회사는 남성이 좀 더 많을 것 같은데 비율이 좀 어때요?
일단 기존에 계신 직원분들은 남성분들이 확실히 좀 많은 편이고요. 다만 이제 제가 사무직으로 들어오면서 동기들이나 뒤에 들어온 후배들을 봤을 때는 거의 절반 정도, 절반 비중을 이렇게 유지하시고, 건보나 그런 이제 좀 사무직 위주인 좀 기업들은 확실히 여성이 좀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퇴사로 따지면은 이제 어때요? 근속연수.
근속연수는 꽤 길죠. 지금 퇴사를 한 친구들이 거의 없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사실 사기업이든 공기업이든 좀 준비를 하시고 이제 경력직 분들이 많이 오시고, 사실 좀 놀랐던 게 동기분들이 막 애아빠들이 좀 정말 많았어요.
네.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나이를 안 보잖아요.
좀 이따 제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진짜 애 아빠들이 그렇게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직률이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은 사실 다양한 직장을 경험해 보셨잖아요.
음,
근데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안정성이 좀 많이 중요한 이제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공기업만한 직장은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어차피 뒤에 물어볼 거기 때문에 미리 좀 여쭤볼게요.
네네네.
동기 중에 가장 고령자.
40대도 있습니다.
네?
40대도 있고요. 사실 근데 이게 당연한 게 그런 얘기들이 돌았어요. 40대 후반 정도에 이제 명퇴를 하시잖아요, 사기업에서.
예, 예, 예.
그런 분들이 신입으로 공기업에 들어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야, 진짜요? 저는 그 경우는 진짜 처음 봤다.
근데 이제 진짜로 나이를 못 보기 때문에 30대가 오히려 더 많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
그리고 40대까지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정말 기회의 폭이 넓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예전 같았으면 이제 젊은 친구를 뽑아서 많이 이렇게 키우는 쪽이었다면, 사실 지금은 공기업도 이제 좀 경쟁 체제거든요. 이제 2008년도부터 경영평가 제도가 시행되면서 정말 공기업도 좀 잘해보자 이런 분위기 때문에 지금 즉시 전력감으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을 더 선호하지, 굳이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메리트가 있는 거는 오히려 저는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메리트가 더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취업을 할 때 본인이 경력이 없고 당장 이제 대학교를 졸업한 상태에서 과연 뭐 5년, 10년의 경력이 있는 지원자들과 차별을 할 수 있을 것이냐는 정말 어려운 문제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을 했던 문제입니다.
음.
네.